샬롬. 저는 충북 음성에 있는 무극중앙성결교회를 섬기는 이행규 목사입니다. 저는 오늘 인생은 미래에 대한 준비의 연속이다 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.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. 사람은 세 번의 인생을 산다고 합니다. 그 첫 번째 인생은 어머니 뱃속에서의 10개월간의 삶의 기간입니다. 두 번째 인생은 어머니 뱃속에서 나와서 이 땅에 사는 동안의 한 평생의 삶의 기간입니다. 세 번째 인생은 이 땅을 떠나 사후세계에서의 영원한 삶입니다. 그런데 인생을 자세히 살펴보면 미래에 대한 준비의 연속이기도 합니다. 태어나서부터 30세까지는 그 다음 30부터 60세까지에 대한 준비 기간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이고, 30부터 60세까지의 삶은 결국 60부터 그 이후의 삶의 준비 기간이라 할 수 있을 것입니다. 더 나아가 이 세상에서의 전체의 삶은 결국 사후의 세계를 결정하는 시간이기도 한 것입니다. 사람이 이 세상에서 어떠한 삶을 살았느냐, 사후에 대해서 어떠한 준비를 했느냐에 따라서 천국에 갈 수도 있고 지옥에 갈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. 히브리서 9장 27절은 사람이 한번 태어나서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요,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. 참으로 지혜로운 사람은 미래를 잘 준비하는 사람입니다. 이 땅에서의 삶을 위해서도 잘 준비하여 보다 더 나은 삶을 살아야 되겠지만, 그보다 더 중요한 것은 예수님을 믿고 천국 갈 준비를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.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다른 건 다 못해도 반드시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일입니다. 다른 일은 다 미루어도 미루지 말고 지금 당장 해야 할 일이 있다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믿는 일입니다.
저는 이 방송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예수님이 나의 구원자 되심을 분명하게 믿고 천국 갈 준비를 분명히 하여 후에 천국에 가서 다 다시 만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